제가 사고가 나서 차를 빌렸습니다. 포르쉐 박스터 718S 모델이고요. 뒤에 718 박스터 S 출발합니다. 오늘은 영동의 상천초등학교에 갈 예정입니다. 차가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. 일단 이 차는 특이한 게 뒤에 보이시는데 이제 deflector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deflector를 통해서 대부분의 바람을 걸러줍니다. 그래서 지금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이제 IS 컨버터블 보다는 이제 좀 뭐랄까 이 바람이 덜 들어오는 편이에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운전할 때도 크게 부담이 없고요. Stop and go가 자동으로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이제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stop and go 되어 있어서 그냥 쓰면 될 것 같고, 지금 기름은 3칸 반 정도 되어 있고 4칸이 절반이거든요. 그래서 이따가 기름 한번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데일리로 탈만한데요, 생각보다. 근데 차가 굉장히 묵직하고 IS 컨버터블도 묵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차는 더 묵직하네요. 그리고 지금 엔진이 앞에 있는 것과 좀 다르게 이제 엔진이 뒤에 있단 말이죠. 그래서 굉장히 무게감이 좋아요. 박스터도 이 정도인데 911이나 기타 다른 모델 사면 어떨까 좀 궁금해지긴 하는데, 지금 방금 제가 엑셀 조금 밟았는데 속도 진짜 속도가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을 때 top이 닫히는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, 달리면서 열 수가 있어요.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한 가지 더 좋은 건 top 열었을 때 바람이 뒤에 이제 deflector가 있다 보니까 좀 덜 들어온다는 거 정도? 일단 지금 타기에 너무 좋긴 하다. 자, 이제 내비를 봐야 돼서 잠깐 끄고, 지금 2시 25분인데 제가 3시까지 가야 되고 또 중간에 제가 또 할 일이 있어서 전화를 해야 돼서 시간 날 때 다시 또 이어서 찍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